네, 드디어 이제 십일월 월간 이티에프가 네, 돌아왔습니다. 지난 시월에는 그 휴머노이드 로보틱스를 좀 주제로 했었는데, 네, 이번 주제는 혹시 그림 보고 뭔지 아시겠나요? 네, 드론이고요. 지금 보시면 이 그림들 다 이제 정말로 뭐 한강에 정말 케이팝 데몬 헌터스 막 이런 거 띄우면서 되게 대규모 드론쇼도 했었고, 또 왼쪽에 보이는 저 되게 이쁜 건물들, 정말 빌딩들 굉장히 빼곡하게 만들었는데 저것 또한 중국에서 드론 일만 개 좀 넘게 써가지고 저렇게 표현한 거다라고 하더라고요. 네, 그런 만큼 정말로 드론은 이제 뭐 엔터테인먼트뿐만 아니라 뭐 군사, 뭐 상업 정말 다양하게 좀 많이 쓰이게 되는데, 네, 그래서 이번에 십일월에는 좀 드론을 주제로 좀 어떤 이티에프들 좀 투자하면 좋을지, 혹은 뭐 드론과 관련된 어떤 이티에프가 있는지 네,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먼저 이제 드론 정말로 네, 다가왔죠. 이 시대 사실 지금 다가왔다라는 말을 정말로 하기에 오히려 늦은 거 아닐까 싶을 만큼 지금 드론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영향을 이미 미치고 있죠. 뭐 전쟁 같은 경우도 뭐 러우 전쟁에서 이미 너무 많이 쓰이고 있고, 일반적인 운송 같은 경우는 아직은 이제 조금 초기 단계이긴 하지만 뭐 아마존도 그렇고 월마트도 그렇고 다 지금 이제 약간 뭐 몇 시간 이내로, 아니 혹은 뭐 몇십 분 이내로 이런 식으로 매장에서 이제 배송해 주겠다, 이런 식으로 서비스들 좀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 만큼 지금 드론 같은 경우는 군사와 상업 모두 양쪽에서 굉장히 좀 빠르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뭐 특히 군사 같은 경우는 정말로 뭐 전쟁의 양상을 좀 바꾸고 있다라고 사실 뭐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. 뭐 일론 머스크 씨이오 같은 경우도 과거에 막 에프 삼십오와 관련돼서 이제 공중전의 미래는 드론이다라고 하면서 이 에프 삼십오 너무 비싸고 복잡하다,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을 만드는 뭐 멍청이들이 아직도 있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좀 비판한 적도 있는데, 그런 만큼 사실 전쟁에서는 정말로 드론이 뭐 핵심이다라고 봐도 될 것 같고, 심지어 이 에이아이 짜르죠. 그 데이비드 삭스 역시도 지금 이 소프트웨어 중심의 저렴하고 확산 가능한 드론만이 이 미국의 국방 우위를 지킬 수 있다, 뭐 이렇게 말할 만큼 네, 드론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군사적으로는 좀 성장성이 여전히 지속이 되고 있고, 사실 이번에 이제 군사 말고도 다른 부분에서도 같이 증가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. 예, 뭐냐면 결국에는 이 대드론 시장, 이 드론을 가지고 뭐 드론을 막기도 하고요, 아니면은 드론을 막는 다른 장비들도 지금 같이 이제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. 왜냐하면 자꾸 이제 뭐 최근 들어서는 이제 드론이 워낙에 군사적으로 공격을 많이 하다 보니까 꼭 전쟁이 아니더라도 자꾸 뭐 러시아 쪽이라던가 아니면 다른 국가에서 이렇게 뭐 공항 아니면 주요 산업시설들에 이제 군사용으로 그런 드론 같은 걸 보냅니다. 그러면은 이제 공항 같은 경우는 특히나 정말 드론 하나가 여객기 같은 거 하나 폭파시켜 버리면은 큰일 나거든요. 방법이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공항 같은 경우는 다 셧다운 되기도 하고요. 그러니까 이런 드론들을 좀 막을 수 있는 무언가가 좀 필요하고, 그때는 오히려 드론으로 드론을 막기도 하고 아니면 나머지 다른 제품들도 사용하기도 하는데, 이런 만큼 드론은 전체적인 시설을 지키는 용도로도 좀 많이 사용하게 되고요. 뭐 거기에 추가적으로 뭐 트럼프 정부 같은 경우는 남쪽 국경을 뭐 지키는 과정에서 뭐 드론으로 순찰을 돌겠다라고 하기도 했죠. 그런 만큼 공격뿐만 아니라 방어 시장 쪽에서도 드론이 굉장히 많이 쓰이게 되고, 여기에 추가적으로 캐시우드는 굉장히 크게 기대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. 바로 뭐냐면 이 상업시장에서의 굉장히 폭발적인 성장력을 드론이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, 뭐냐면은 이제 배송과 관련된 이슈고요. 만약에 드론이 정말로 좀 활성화가 많이 되게 된다면은 이 라스트 마일 비용을 건당 영 점 이오 달러, 그러니까 뭐 이십오 센트 수준으로 정말 크게 낮춰가지고 뭐 전자상거래 시장이라던가 아니면은 전체적인 뭐 이런 상업시장 등에서 굉장히 큰 변화를 다시 한번 일으킬 것 같다. 그래서 자신이 봤을 때는 이 규제만 정말로 해결이 되면 이 라스트 마일 배송 비용은 뭐 이십분의 일로 하락한다라고 했습니다. 그런데 이 규제, 규제가 뭐냐? 지금 이 규제 때문에 사실은 좀 큰 문제가 그동안 있어 왔는데요. 뭐냐면 드론 같은 경우는 뭐 크게 세 가지 분야로 나뉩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오픈 카테고리. 그러니까 뭐 저희가 일반적으로 막 유튜브도 그렇고 뭐 촬영 같은 거 할 때 드론 띄워가지고 막 사진 찍고 동영상 찍고 하잖아요. 이런 것처럼 조금 더 그냥 취미용으로 혹은 뭐 소형 촬영용으로 사용될 수 있는 드론 같은 경우는 뭐 크게 운항 허가나 신고 없이도 그냥 간단한 뭐 정말 교육 정도만 받으면 바로바로 쓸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, 그런 거 말고 이 specific이라고 해가지고 조금 더 이제 좀 위험성이 있는 경우들, 조금 더 규모도 크고 혹은 이제 조금 더 산업용이라던가 아니면 정말 배송용으로 쓸 수 있는 이런 경우는 결국에 이 비가시권 비행, 제 눈에서 좀 멀어지는 거죠. 안 보이는 그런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뭐 승인을 받아야 하기도 하고요. 아니면 미리 뭐 약간 위험평가 이런 것들도 제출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나아가서 완전 인증 카테고리로 가는 경우는 이제 정말로 위험성이 높은 막 군사용으로도 쓸 수 있다 보니까 네, 이런 경우는 진짜로 함부로 잘 만들지 못하고 아니면 그냥 드론 기체 자체를 만드는 그 과정 속에서도 인증을 받아야 되거든요. 그런 만큼 이제 드론은 워낙에 이제 군사용으로도 많이 쓸 수 있다 보니까 좀 다양한 이런 규제가 같이 있는 네, 그런 상황인데요. 이런 규제를 지금 바꿨던 사람이 있죠. 바로 이 트럼프 정부에서는 지금 드론 지배력 강화 행정명령을 내리면서 서명을 하면서 최종적으로는 이 상업용 드론에 대해서 이 비가시권에 대한 허용 범위를 확대했습니다. 그러면 이제는 정말 좀 크게 많은 게 좀 변할 수 있죠. 특히나 이제 뭐 군사용 같은 경우는 여전히 허가를 받아야겠지만 앞서서 봤던 조금은 이제 인증을 받아야 했던 상업용 같은 경우는 확실히 클 수가 있고, 특히나 그 상업용 안에서도 예를 들면 자동으로 순찰을 도는 드론들, 아, 이런 드론 같은 경우는 분명히 이 시장에서도 아, 성-, 더 성장할 수 있겠다라고 많이 바라보고 있고, 그러니까 뭐 보안, 그 외에도 상업, 약간 이쪽에서 굉장히 층 기회가 추가적으로 생기지 않을까라고 시장에서는 기대하고 있습니다. 뭐 거기에 추가적으로 결국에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 드론을 결국에 키우는 그 과정 속에서는 사실 군사용 목적도 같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당연히 이 미국산 드론 위주로 성장을 시키겠죠. 왜냐하면 정말로 뭐 드론을 키우는데 중국산 드론을 키우고 그랬을 때는 중국산 드론에 뭐 어떤 게 있을지 모르니까 거기에 뭐 예상치 못한 뭐 백도어 같은 게 있으면 또 큰일 나다 보니까 결국에는 미국산 드론 위주로 이 산업이 육성될 겁니다. 그런 만큼 계속해서 드론의 시장은 커질 거라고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데, 네, 얼마나 커질 거냐? 네, 정말로 한 이천삼십사 년도까지는 네, 구백오십사억 달러까지 커지지 않을까 지금 시장은 굉장히 크게 기대를 하고 있고요. 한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 같은 경우는 사백억 달러 정도 시장 규모를 예상하다 보니까 네, 앞으로 뭐 두 배 이상 커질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여기서 지금 이 시장 성장성 이 그래프를 좀 보시면 두 가지로 지금 그래프가 나누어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, 이 연한 보라색 같은 경우는 fixed wing, 그러니까 이제 고정익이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진한 보라색 같은 경우는 로터리 윙이라고 해가지고 회전익입니다. 이 고정익과 회전익이 좀 어떤 차이가 있냐? 일단은 고정익 같은 경우는 정말 말 그대로 날개가 고정된 거죠. 그래서 이게 약간 좀 보면은 얼핏 보면 전투기처럼 뭐 생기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정말로 군사용으로 조금 더 많이 쓰이고요. 그런 만큼 제품 자체가 이 높게 날기도 하고 속도도 빠르고 비행도 오래 할 수 있습니다. 대신에 조금 더 뭐 방향 전환이라던가 네, 이런 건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. 반대로 회전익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뭐 날개 움직임이 자유롭고, 그러다 보니까 또 보면 밑에 약간 그 카메라가 달려있죠. 여기서는 뭐 카메라가 달려있으니까 영상 촬영용으로도 쓰지만 사실 방향 전환이 쉽다 보니까 조금 더 뭐 약간 제품을 운송해주는 그런 산업용 쪽으로도 강점이 있습니다. 그런 만큼 이제 회전익 같은 경우는 사-, 이제 자유롭게 좀 움직이는 그 움직임이 좋은 자유로운 그런 움직임을 할 수 있는 게 회전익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그런 만큼 뭐 앞서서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시장 자체는 조금 더 이제 회전익이 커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. 네, 여기서 그러면 좀 드론과 관련돼서 네, 굉장히 또 다양한 네, value chain 기업들이 있죠. 역시 뭐 드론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기업입니다. 뭐 디제이아이 이런 기업도 있고요. 물론 중국 기업이죠. 네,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최근 들어서는 좀 성장성에 대해서는 좀 아쉬움이 들, 들고 있긴 한데요. 그래도 일단 대표적인 기업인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좀 어떤 기업들에 투자할 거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약간 시장에서 아쉬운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. 뭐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런 드론 기업들, 뭐 이항도 있고 디제이아이도 있고 아니면 그 외에도 뭐 스카이디오 이런 굉장히 다양한 기업들이 있거든요. 그런데 이 기업들이 좀 상당수 핵심 이런 드론 기업들 같은 경우는 좀 비상장 기업입니다.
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 디제이아이도 비상장이고, 또 국방 드론 하면 지금 가장 떠오르는 뭐 초신성 정말 기업, 가장 시장에서 관심 많은 기업 안두릴도 네, 비상장이고요. 그리고 스카이디오 같은 기업들도 뭐 역시나 비상장입니다. 그래서 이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이티에프들도 그래서 조금 더 다양하게 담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이런 주요 기업들 말고 나머지 기업들 안에서도 분명히 시장의 기회가 있는데 그런 기회를 누가 될지 모른다라고 하면은 이티에프로 그냥 많은 기업들이 미리미리 좀 사전에 골라둔 이런 이티에프들이 좀 같이 이런 베이스로 하나의 바스켓으로 투자를 하는 것도 방법이거든요. 그런 만큼 네, 이런 드론 ETF 기업들 네, 한번 살펴보면요. 일단 첫 번째로는 드론즈가 있습니다. 네, 이 드론즈 같은 경우는 네, 정말로 딱 ticker만 봐도 <laughs> 네, 드론이죠. 네, 이 렉스드론 이티에프라고 하는 이티에프인데요. 그만큼 이제 뭐 드론과 정말 무인 항공기 분야 투자에만 좀 특화된 이티에프입니다. 이 ETF 같은 경우는 지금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굉장히 좀 따끈따끈한 이티에프고요. 네, 시월 이십구일에 상장됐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 이제 좀 트랙 레코드가 많이 쌓여 있지 않다라는 점은 좀 아쉬울 수 있지만, 그래도 이 흔히 이야기하는 드론에서 굉장히 급성장하고 있는 여러 가지 분야들, 약간 군사 정찰 분야, 아니면 상업용 배송, 아니면 농업, 그다음에 뭐 인프라 점검이라는 거는 결국에 다양한 산업 어떤 순찰 같은 걸 도는 거죠. 뭐 석유 시설 아니면 원전 시설 이런 것들 누군가 타격하지 못하게 딱 한 바퀴 도는 그런 인프라 점검을 해주는 그런 드론. 나아가서 드론을 기반으로 해서 뭐 다양한 에이아이 자동화 관련된 이런 기업들까지 이런 핵심 다섯 개 분야의 기업 중 한 사십 개 정도를 딱 골라가지고 투자를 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네, 운용 보수는 영 점 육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. 그래서 이 ETF, 네, 어떤 종목들 가지고 있냐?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군사용도 있고 상업용도 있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드론 기업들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. 일단은 뭐 대표적으로 정말 그 러우 전쟁 때 굉장히 큰 활약을 했던 이 에어로바이런먼트가 있습니다. 네, 이거 십삼 점 오사 퍼센트 네, 지금 비중을 가지고 있고, 전체적으로 보면은 확실히 이 에어로바이런먼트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만큼 네, 이 기업에 대한 종목도 굉장히 많이 담겨져 있고요. 그다음 두 번째는 네, 온다스 홀딩스죠. 네, 저희 또 미주미에서 많이 말씀드렸던 뭐 ETF 종목이기도 하고, 동시에 이 온다스 홀딩스 같은 경우는 이런 좀 뭐 아이론 드론이라고 해가지고 결국 이 drone in a box 한번 좀 순찰 같은 거를 또 돌거든요. 딱 정해진 곳에 놓, 놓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알아서 이 드론이 한 바퀴 돌면서 순찰을 돌고 다시 알아서 박스로 들어갑니다. 이런 기능도 있고, 또 드론이 다니다가 딱 그냥 어떤 목표물을 포착하면은, 막아야 되는 드론을 포착하게 되면은 그물을 싸가지고 드론을 잡기도 하는데요. 이런 대드론 시스템도 갖추고 있는 것이 네, 온다스홀딩스다라고 봐주면 될 것 같고요. 그 외에도 뭐 이항홀딩스와 같은 기업, 그리고 또 이 드론실드라고 해가지고 이런 드론을 막는 용품들, 용품이라기보다는 무기들 같은 거죠. 이런 무기를 또 가지고 있는 회사가 또 드론실드가 있는데, 이 기업, 나아가서 이런 또 통신과 관련된 제품들을 만드는 이 엘사이트, 결국에 드론도 이런 식으로 이 통신이 굉장히 좀 잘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? 특히나 드론 같은 경우는 드론 swarm이라고 해가지고 결국 하나의 이제 군단, 부대를 이끌어야 되는데, 그런 부대를 이끌 때 이들이 잘 통신되게 하는 것도 굉장히 드론에게는 중요한 만큼 이 드론과 대드론, 그리고 나아가서 통신까지 굉장히 드론과 관련된 주요 핵심 이런 종목들을 가지고 있는 게 이 드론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렉스 드론 ETF, 이 ETF 같은 경우는 결국에 아 정말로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고, 심지어 올해 이제 시월 이십구일에 결국에 최종적으로 만들어져서 십일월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좀 증시가 안 좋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, 주가가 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. 상장하고 나서. 그래가지고 최근 들어서 좀 증시가 회복하면서 이 주식도 같이 이렇게 회복을 하고 있는데, 네, 여전히 딱 상장일 기준으로는 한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정도 네, 성과가 좀 좋지는 않고요. 대신에 어제 또 증시가 상승하면서 이 ETF 역시도 한 이 퍼센트 넘는 좀 상승을 보였습니다. 네, 그런 만큼 네, 이 드론 ETF 같은 경우는, 이 렉스 드론 ETF 같은 경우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최근의 성과는 좋지 않지만 그래도 드론과 관련돼서는 주요 기업들을 좀 많이 담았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 이티에프는 바로 이 제디입니다. 이 이티에프는 앞서서 봤던 이티에프가 약간 정말 드론에만 좀 특화가 됐다면, 이거는 드론을 포함해서 전체적인 어떤 현대 전쟁 뭐 이런 것들을 좀 같이 포괄하는, 그러니까 드론과 조금 더 현대화 전쟁 군사까지 포괄된 이티에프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. 이 디파이낸스 드론 앤 모던 워페어 ETF 같은 경우는 드론, 우주전쟁, 사이버 보안 등 전체적인 어떤 현대전 기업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투자하는 이티에프고요. 시가총액 같은 경우도 뭐 약간 완전 큰 기업만 투자하지 않습니다. 네, 한 이억 달러만 넘으면은 좀 많이 투자를 하다 보니까 네, 관련해서 이런 시가총액 이억 달러 이상의 드론 기업 스물일곱 개 투자를 하고 있고요. 대신에 이 ETF 같은 경우는 이제 너무 종목이 특정 기업에 딱 몰리는 것을 좀 막기 위해서 이제 단일 종목 비중은 최대 한 십 퍼센트 정도로 딱 막아놨습니다. 대신에 이제 이 rebalancing은 대신에 일 년에 두 번 정도만 진행하기 때문에 뭐 십 퍼센트가 넘어도 이 rebalancing 주기가 오기 전까지는 뭐 유지하고 있겠죠. 네, 그런 좀 그런 식으로 좀 운영이 되고 있는 이티에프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이 이티에프는 한 영 점 육구 퍼센트 정도의 네, 운용 보수를 가지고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제디 이티에프의 주요 구성 종목을 좀 살펴보면요.
일단은 앞서서 봤던 그 이티에프와는 약간 시작부터 구성 종목이 좀 다르죠. 왜냐하면 이 현대전쟁 뭐 이런 것들과 좀 관련이 있다 보니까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팔란티어입니다. 일단 팔란티어가 가장 많이 있고요. 그 다음은 또 탈레스라고 해가지고 이 기업도 이제 유럽의 방산 기업인데 지금 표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좀 전쟁을 조율할 수 있는 이런 소프트웨어를 좀 만든다라고 보면 되고, 그만큼 이런 좀 드론과 관련돼서 드론을 좀 운용하는 이런 쪽의 어떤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기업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 기업은 이제 뭐 엘쓰리 해리스, 이 기업 역시도 이 드론을 막는 다양한 이런 시스템 같은 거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은 이제 알티엑스입니다. 네, 알티엑스 정말로 뭐 드론을 포함해서 굉장히 다양한 무기를 많이 만드는 이 방산 기업인데, 네, 대표적으로 이런 또 드론도 있고, 또 마지막으로 크라토스 디펜스 앤 시큐리티 솔루션 역시도 이 발키리라는 드론이 굉장히 유명하죠. 굉장히 가성비 좋고 또 인기도 많은 드론인데 이 드론까지 가지고 있는 이런 또 크라토스 디펜스 앤 시큐리티 솔루션스까지 가지고 있는 이런 제디 ETF, 네, 계속해서 이 기업도, 이 이티에프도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외에도 뭐 에어로바이런먼트 아니면 레디오스 뭐 이런 이 종목들 같이 좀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이티에프도 사실 만들어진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고요. 그러다 보니까 역시나 비교적 최근에 만들어진 거다 보니까 트랙 레코드도 좀 짧고, 또 최근 십일월에 있었던 그 하락장을 그 출시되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그대로 좀 맞았다 보니까 네, 와이티디 기준으로는 성과가 좀 좋지 못합니다. 마이너스 구 점 이팔 퍼센트고요. 네, 그런 만큼 대신에 이 두 이티에프는 모두 다 정말로 좀 더 드론에 많이 특화되어 있고, 드론을 위해서 좀 최근에 만들어진 이티에프다 보니까 좀 더 드론 중심적으로 만들어져 있는데, 그래도 너무 좀 트랙 레코드가 짧다 보니까 약간은 조금 더 긴 ETF 하나 추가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. 바로 이 아크 인베스트먼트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 아크엑스입니다. 이 아크엑스 같은 경우는 이제 아크 스페이스 앤 디펜스 이노베이션 이티에프가 이제 full name인데, 그런 만큼 이제 단순히 드론만 투자를 하진 않고요. 우주와 방산까지 좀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약간 드론에 조금 더 포커싱이 되어 있진 않지만 그래도 드론까지도 좀 함께 투자를 하고 있고요. 그런 만큼 뭐 궤도와 관련된 부분 아니면 준궤도 기술들, 그리고 각종 이제 우주 그리고 드론과 관련된 다양한 기술들에 대해서 투자를 하는 네, 그런 이티에프다라고 봐주시면 되고, 이 이티에프는 이제 active 이티에프다 보니까 조금 더 이 rebalancing을 수시로 하는 거죠. 그래서 수시로 이렇게 rebalancing을 하면서 한 서른다섯 개에서 오십오 개 사이의 기업에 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active 이티에프인 만큼 네, 운용보수도 한 영 점 칠오 퍼센트로 좀 높은 편인데요. 그래서 이 아크엑스 이티에프의 주요 구성 종목들을 좀 살펴보면은, 일단 이게 뭐 방산, 우주, 그리고 드론 이것들이 좀 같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네, 일 위가 로켓랩입니다. 구 퍼센트가 좀 넘게 담겨 있죠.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크라토스 디펜스 앤 시큐리티 솔루션스, 네, 대표적인 또 이런 방산과 관련된 드론 기업도 포함되어 있고, 그다음 에어로바이런먼트, 뭐 테라다인, 엘쓰리 해리스, 네, 이런 종목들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데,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 아크엑스 같은 경우는 뭐 아처 같은, 아처 에비에이션 같은, 그래도 조비도 여기 안에는 없지만 있습니다. 네, 조비 같은 경우도 상위 십 등 안에 들어있진 않는데요. 그래도 이 투자 종목 안에는 조비 같은 이런 유에이엠 기업들도 좀 같이 포함되어 있다. 이것이 뭐 아크엑스 이티에프의 좀 특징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아크엑스 같은 경우는 그래도 만들어진 지 출시된 지 좀 됐다 보니까 네, 트랙 레코드도 짝 찍혀 있고, 또 최근 들어서 사실 올해 들어서는 이 드론 기업들이 좀 성과가 좋았거든요. 그런 만큼 이제 와이티디 기준으로는 삼십구 점 오팔 퍼센트라는 굉장히 올해 정말 드론이 받았던 기대감과 수혜를 정말 여실히 성과로서 보여주고 있는 그런 이티에프고요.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ETF 좀 비교를 해보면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. 일단은 뭐 ETF 지금 보시, 보이시는 것처럼 일단 드론즈와 제디 앞서서 살펴봤던 이 두 가지는 네, 정말로 따끈따끈한 신상이죠. 네, 올해 시월 이십구일과 구월 이십사일 이렇게 출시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아크엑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일단 사 년 좀 넘은 이티에프고요. 그리고 이 드론즈 같은 경우는 좀 상업용과 군사용 비중이 좀 균형을 이뤘다라고 보면 되는데, 뭐 특히나 온다스가 대표적인 어떤 뭐 군사도 하지만 또 상업용 드론으로서 좀 많이 보이고 있다 보니까 더더욱 그런 모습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다음 제디 같은 경우는 이제 드론도 많이 하지만 이제 드론과 관련돼서 조금 더 방산 쪽도 좀 더 많이 있다 보니까 이 드론과 약간 방산 이 두 가지가 좀 중심이다라고 보면 되고, 아크엑스는 여기에 우주까지 좀 추가가 되다 보니까 네, 주요 종목이 로켓랩이었죠. 아까 특히나 일 위가 로켓랩이었던 만큼 네, 우주와 드론, 방산 이것을 모두 다 가지고 있는 이티에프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이 이티에프들 같은 경우 특히나 뭐 아크엑스는 뭐 active 이티에프니까 가장 자주 이렇게 종목이 rebalancing이 되고, 드론즈 같은 경우는 네, 분기별로 rebalancing이 됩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수수료 같은 경우는 아크엑스가 가장 비싸고 네, active 이티에프다 보니까 더더욱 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. 그 다음은 이제 제디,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론즈 순서로 가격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저렴한 이티에프들은 아니지만 또 이 이티에프들이 결국에 좀 드론과 가장 많이 좀 밀접한, 그리고 가장 많은 관련성을 가지고 있는 이티에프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상으로 오늘 이제 십일월 월간 ETF, 이 드론과 관련된 이티에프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